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채널경기방송이 노래교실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안산시가 안전도시 만들기에 집중합니다. 안산시는 2019년 꿈의 학교를 공개 모집합니다. 고용노동부 안산지청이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받습니다. 당신을 위한 방송 CGB 뉴스 김지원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안산에서 특별한 노래교실이 열렸습니다. 오늘 18일 대부도 라라랜드에서 채널경기방송이 당신도 가수다 노래교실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특강을 맡은 송결은 장윤정 트위스트를 작곡하고 홍진영의 트레이닝을 진행하는 등 유명 가수들을 배출해낸 작곡가입니다. 송 작곡가는 이날 수강생들에게 흥겹고 즐거운 고품격의 문화교실을 선사했습니다. 당신도 올해 경기도 재난관리평가에서 안산시는 안전안산 구현에 모든 행정 역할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안산시는 2020년 국제안전도시 공인인증을 받기 위해 안전도시 조례 제정을 통한 법적 기반 마련, 민관 협력체계 구축 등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안산시는 2019년 꿈의 학교 참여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꿈의 학교란 학교와 마을 교육공동체가 지원하며 학생들이 직접 참여, 기획, 운영을 통해 삶의 역량을 키우는 교육활동입니다. 이번 모집은 오는 25일까지 경기마을 교육공동체 홈페이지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지난해부터 시행된 일자리 안정자금의 신청 절차가 간소화됐습니다. 고용노동부 안산지청은 올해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절차를 간소화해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금액에서 근로자 5인 미만의 사업장은 근로자 1인당 월 15만 원을 지원하고 사업장 건강보험료 경감 수준을 현행 60% 확대해 오는 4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한이 그 뜻과 달리 덜 춥다고 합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죠. 이번 주말도 호흡기 질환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위한 방송 CGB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